안녕하세요. 여러분 캠핑 life의 질을 높여드리는 뉴욕그늘TV의 킴프로 인사드립니다. 전 개인적으로는 4월 말부터 5월 말까지 이 한 달간의 캠핑을 가장 힘들어하는데요. 그 이유는 미국병이라고 불리우는 꽃가루 알러지가 조금 심해서입니다. 특히 5월에 정점을 이루는 oak tree 꽃가루 때문에 아주 괴롭기 때문인데요. 야외에서 지내야 하는 캠핑의 특성상 정말 고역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캠핑을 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른 오후 무거운 몸을 나무에 걸쳐진 해먹 위에서 달랑달랑거리며 지저귀는 새소리와 벌레 소리에 낮잠을 자고 싶어서인지, 아니면 차콜에 지글지글 지방이 쏙 빠지게 잘 익어버린 삼겹살에 소주 한잔 마시고 싶어서인지, 그것도 아니면 쏟아지는 별빛 아래 캠프파이어 앞에서 유행도 지난 옛 음악을 들으며 청승맞게 소주 한잔하고 싶어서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에 어떻든 얼굴이 눈물 콧물 범벅이 된 못난 얼굴이라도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캠핑 그라운드라면 왜 안 가겠습니까? 언제나와 같이 주관적인 의견은 배제한 최대한의 정보 전달 목적으로 만들어진 영상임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스테이트파크의 자세한 리뷰는 저의 다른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Wildwood State Park는 뉴욕시에서 약 1시간, 그리고 뉴저지 버겐 카운티에서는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롱아일랜드 서퍽 카운티 Town of Riverhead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 state park의 규모는 767에이커에 그리 크지 않은 크기를 가지고 있지만 한 해 방문객은 30만 명에 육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것은 다른 state park와는 달리 캠퍼들이 차지하는 방문객 비율이 다른 state park보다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이곳은 의외로 state park의 창립에 관한 자료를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만 1925년 뉴욕 스테이트파크 위원회에서 로널 미첼의 부동산이었던 이곳 300에이커의 부지를 그 당시에 엄청난 거금이었던 약 8만 300불에 구매해서 1926년도에 state park를 처음 개장했다는 짤막한 기록뿐이었습니다. Wildwood State Park는 롱아일랜드 사운드란 이름을 가진 2마일 길이의 해변가에서 수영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곳 해변가는 파도가 그리 높지 않아 어린 자녀들과도 수영을 즐길 수 있으나 자갈이 많아서 water shoes를 꼭 구비하셔야 합니다. 또한 바다 낚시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해변을 바라보며 하이킹을 즐길 수 있는 아름다운 trail과 숲속으로 난 아기자기한 trail이 5개가 있으며 그 길이는 도합 13마일에 달합니다. 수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피크닉 grove에서는 피크닉 테이블과 그릴을 제공하기에 날씨 좋은 날 가족과 함께 캠핑이 아니더라도 가족 소풍에도 좋을 것입니다. 입장료는 자동차 한 대 기준으로 10불입니다. 자, 그럼 이제 campground를 둘러볼까요?
이곳에서는 247개의 텐트 사이트와 롱아일랜드에서 유일하게 full hookup을 제공하는 80개의 RV 사이트가 있고 작년에 오픈한 잘 꾸며진 luxury cottage가 10개, 도합 337개의 캠프 사이트를 제공하는 어마무시한 규모의 campground가 있습니다. 텐트 사이트의 정원은 6명, 차는 한 대까지 허용하고 1박에 25불입니다. 혹여나 두 번째 차가 있다면 10불을 추가로 내시고 campground 옆 주차장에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 campground는 사이트가 많다고 해서 절대 사이트들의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대부분 medium에서 large 사이의 크기를 가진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또한 사이트가 많은 만큼 각 사이트의 분위기와 레이아웃이 다채로워서 방문할 때마다 다른 사이트를 얻으신다면 같은 campground 할지라도 매번 새로운 캠핑 경험을 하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campground 중간에 위치한 두 개의 거대한 부대 시설에서는 다수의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과 샤워가 깔끔한 수세식으로 잘 구비되어 있기에 특히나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이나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campground이기도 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이곳 campground 안에는 다른 campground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매점이 있으며 이곳에서는 간단한 샌드위치나 커피, 기념품, 아이스크림, 스낵, 얼음, 장작, 캠핑에 필요한 간단한 supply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편리한 만큼 가격은 매우 비싼 편이니 가급적 급한 이유가 아니시라면 차를 타고 10분 나가면 있는 큰 마트에 가는 게 나으실 겁니다. 아쉽게도 이곳 campsite에서는 fire ring이나 바베큐 그릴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개인이 fire ring이나 바베큐 그릴을 가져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혹여나 지참하지 못하셨다고 해도 너무 염려는 하지 마세요. 이곳 매점에서 fire ring을 10불에 대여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 차로 10분 거리에 위치한 Splish Splash란 97에이커의 제법 큰 규모의 워터파크가 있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어린 자녀와 함께 낮에는 워터파크에서 즐기고 저녁에는 campground에서 마시멜로를 구워 먹을 수 있는 다채롭고 즐거운 경험도 하실 수 있습니다. 워터파크가 아이들을 위한 곳이라면 어른들을 위한 곳도 있습니다. 여러 개의 유명한 와이너리가 역시 campground 10분 내외에 위치해 있기에 한 번쯤 들리셔서 여러 와인을 tasting 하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실 것입니다. 또한 싱싱한 과일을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과수원도 비슷한 거리에 여러 개가 위치하고 있으니 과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계획하시고 들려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이곳은 첫 번째로 캠핑 이외에 즐길 거리가 아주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캠핑 그라운드의 편의시설인 화장실이나 샤워도 꽤나 깔끔하고 현대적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campsite가 크고 많아서 미리 예약하신다면 여러 사이트를 빌려 connecting하는 단체 캠핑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로 state police가 정해진 시간별로 patrol을 하기에 치안도 좋고 곰 같은 거대한 야생동물의 위협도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차를 타고 10분 정도만 나가면 캠핑 supply 및 모든 것을 구할 수 있는 대형 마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이유들이 모여서 이곳 campground를 감히 국민 캠핑장이라고 불리우게 한 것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점은 어느 캠퍼분들에게는 상당히 치명적입니다. 그건 바로 인위적인 것보다 자연 친화적인 것을 선호하고 많은 사람들이 있어 시끌벅적한 곳보다 고즈넉하고 조용한 독립감을 선호하는 캠퍼분들에게는 절대 선호할 수 없는 campground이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성수기 때 주말에 찾아오는 많은 인파에 상당히 시끄럽고 계속 사이트를 왔다 갔다 하는 북적이는 사람들 때문에 캠핑을 온 건지 아님 난민촌에 온 건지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성수기 때 이곳을 찾아오는 캠퍼는 이 점을 확실히 숙지하시고 오시는 것이 캠핑 멘탈에 좋을 것입니다. 그럼 와일드우드 스테이트파크로 오셔서 즐거운 추억 만들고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로써 코로나 때문에 휴직하고 비즈니스를 닫은 지 꼭 한 달이 돼갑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란 말도 있다고 그동안 열심히 살아온 만큼 조금 쉬었다가도 된다고 자위하는 것도 이젠 지겹습니다. 하루빨리 이 사태가 해결되어서 다시금 웃으며 이젠 예전이라고 불러도 무색하지 않은 시간이 되어버린 그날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또한 마찬가지 심정일 거라고 봅니다. 모쪼록 여러분에게는 좋은 일들만 그냥 막 이어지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곧 다른 스테이트파크 소개시켜드리러 곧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부디 건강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제 또 한 바퀴 둘러보러 가시죠. 아, 또 우리 남매 친구도 왔어요. 음악 소리. 아, 저 친구들은 참 음악을 너무 크게 틀어요. 그래서 저런 친구들이 옆에 사이트 있으면은 상당히 피곤합니다.